안녕하세요 여러분. 미국 주식을 정석 투자가 아닌 도박으로 즐기고 있는 단타왕 김깡통입니다. 4848. 형님들 <clears throat> 주가가 예상대로 한 번 더 떨어지려는가 봐요. 근데 제가 그날도 얘기했지만 어제 며칠 전에도 얘기했지만은 많이는 안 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보는 양은 거의 막 33불 정도 보고 있거든요. 어떤 분들은 막 더 밑으로 내 30불까지 터치한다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저는 딱 33불 정도까지만 눌러주고 가기를 바라겠습니다. 너무 많이 떨어지면 또 짜증나잖아요, 그죠? 차트상으로도 이렇게 보면은 지금 5일선 지금 타고 올라가다가 살짝 이제 눌리는 분위기인데, 5일선 밑으로 깨지고 한 번에 다 내려올지 아니면은 뭐 모르겠는데, 저는 오늘만 눌리고 다음 날부터는 다시 반등할 거라 보거든요. 단기조정 그냥 보여주는 거라 생각하고, 저는 지금 현금 540만원 지금 있으니까 조금 아직 뭐 많지는 않지만은 내려오면은 일부 팔았던 그 전에 팔았던 금액이 있거든요. 그거 봐가지고 살 거예요. 너무 많이 사진 않고 팔았던 금액만큼만 살 겁니다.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일단 그렇고, 지금 제가 일단 이번 달에 매수해야 될 금액이 있잖아요. 매수해야 될 금액이 있으니까, 아이온큐는 또 올라가나 보네. ionq도 매수해야 되는데 지금 오늘 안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올라갈 것 같네요. 오늘 올라가면 그냥 올라가는 금액에 조금 담아 놓겠습니다. ionq 조금이라도 일단 담아 놓고 봐야 됩니다. 많이는 안 담고 어차피 한 배짜리 지수 사는 만큼만 조금씩 살 거거든요. 하여튼 세게 갈 모양이네요. 오늘 벌써 후장 가기 전에 주간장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니까 ionq는 갈 모양입니다. ionq 차트 보시면은 지금 갭상승으로 올라가고, 이게 갭이 한 단계로 올라갈지 아니면은 두세 단계 그냥 날라갈지 잘 모르겠습니다. 예, 지금 7불에서부터 벌써 9.7불까지 했는데 지금 9.9불이거든요. 봐서 적당히 봐가지고 너무 올라가면 안 되는데, 왜냐면 제가 이거 손절을 11불에서 했거든요. 11불에서 손절했기 때문에 뭐 따라 손절이 아니지, 그때 손절은 아니고 조금 익절을 해가지고 11불에 했거든요. 11불이니까 일단 뭐 오늘 봐가지고 너무 많이 날아가지만 않으면은 푸장에서 좀 사놓죠. 뭐. 조금 사놓고 많이는 아니라도 조금씩 담아가겠습니다. ionq는 기회 봐가지고 조금씩 담아가겠습니다. 자, 형님들 수고들 하시고, 좋은 시간들 보내시고, 이따가 푸장에서 또 한번 상황 한번 볼게요. 이만 들어갑니다.